오늘은 십삼 일째 되겠고요. 앞에 복습은 항상 어, 한 번이나 두 번 꼭 읽고 네, 새로운 강의 듣기 바랍니다. 여기는 에, 에. 자, 모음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모음이 뭐가 있죠? A, E, I, 어, O, U. 그렇죠? 아, 에, 이, 오, 아, 에, 이, 오, 우, 에, 에, 이, 아, 어. 자, 그러면 어, 이 사운드는 이, 에, 에 하고 뭐가 해요? N은 뭐죠? N, N이 받침으로 내려왔어요. N. 여기는요. 에에다가 에 사운드에다가 드, 드가 살짝 작게. 자, 첫 소리 먼저 읽어볼까요? N, N, hen, hen, T, N, T, N, ten, ten. 받침으로 니은 받침이 내려오면 hen, ten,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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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d, b, ed, b, ed, bed. 자, 모음이 누구죠? 음, 모음 체크해 주세요. 체크하고, 자, 그러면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볼까요? 에, 아까 했죠? 위에서 했네요. N, 이만큼 N이잖아요. H는 히응 사운드를 넣으니까 hen, hen, T 사운드를 T, T. hen은 암탉. 어, T를 넣으면 뭐가 돼요? ten, ten, 십. Ad에다가 R, add 여기 있죠? R, 리을을 넣어보세요. 그러니까 red, red. Ad에다가 B, B, B를 넣으니까 bed, bed. 어렵지 않죠? 자, 두 번씩 읽겠습니다. Hen, hen, 암탉. Ten, ten, 십. Red, red, 빨간색. Bed, bed, 침대. 자, 그 다음 hen, hen 했고요. 우리가 십삼 여기 id 했고 hen도 했어요. 그리고 요거 at로 갈게요. At. At는 자, 에하고 이렇게 써볼까요? 에, 트. 자, at죠. 첫 소리 먼저 내볼게요. Z, at, Z, at, jet, jet, n, at, n, at, net, net, v, s, t, v, s, t, fast, fast, n, s, t, n, s, t, nest, nest. 여기는 est예요. est. 첫 소리만 넣은 거죠. 자, 모음 체크해 보세요. 모음은 꼭 알아야 돼요.
자, 그럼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한번 봅시다. 에트죠. 에트인데 J가 Z 소리 나니까 jet. 여기다 지읒을 작게 넣어주시면 되죠. jet. 니은을 넣으면 net. 이런 식으로. 여기는 est잖아요. 어, 첫 소리만 넣, 넣으면 되겠죠. 굳이 안 써도 되지만 혹시나 모르는 어, 친구들이 있을까봐 nest, est. V를 넣으니까 vest, V를 자, 니은, n를 넣으니까 nest. 그죠? 얘가 없다고 생각하고 nest, vest. 두 번씩 읽겠습니다. Jet, jet, 제트기, net, net, 그물, vest, vest, 조끼, nest, nest, 어, 둥지, 새 둥지입니다. 자, 여기까지, 어, 여기가 십육, 십육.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 말하자면 십삼 일째 십삼 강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